안녕하세요. 저는 인테리어 회사에서 웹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는 오 년차 직장인입니다. 일단 저는 인테리어 회사에서 일한 지 오 년이 넘었어요. 핸슨소파 직원 아니고요. 다른 브랜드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인테리어 쪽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인테리어 트렌드에 관심이 많아졌고 집 꾸미는 거를 좋아하게 됐어요. 매일같이 집을 어떻게 꾸미면 예쁠까, 어떤 가구를 놓으면 좀 더 편안하게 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일 인용 소파나 아니면은 예쁜 체어를 하나 구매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일 인용 소파 브랜드로는 핸슨이 가장 유명한 걸 알고 있어서 큰 고민 없이 핸슨소파 제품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일단 저희 집이 아주 넓은 게 아니라서 프라임이나 밴쿠버 같은 게 등받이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큰 제품은 맞지가 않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비교적 사이즈가 작고 사용 반경이 작은 스윙 체어를 구매하기로 결정을 했었거든요. 처음에는 니스 소파랑도 많이 고민했었는데 저희 집 분위기에는 에그 소파가 더 잘 어울릴 것 같고, 에그 소파는 디자인도 트렌디한 느낌의 둥글둥글하니 귀여워가지고 마음에 들었어요. 또 제가 가죽 재질을 좋아해서 에그 소파로 선택하게 됐습니다. 제가 화이트 색상을 진짜 좋아해요. 화이트가 사진에도 예쁘게 나오거든요. 그리고 제가 인테리어나 소품을 정말 자주 바꾸거든요. 화이트는 어떤 느낌에도 어디에도 잘 어울리니까 화이트 색상을 고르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는 괜히 공간만 차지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고 금액대도 있는 제품이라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막상 사용해보니까 너무 예쁘고 너무 편해요. 회사에서 일하면서 사 인용 소파가 있거든요. 근데 일 인용 소파도 배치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거예요. 그래서 옛날에는 잘 이해가 안 됐는데 제가 사용해보니까 바로 알겠더라고요. 일단 이게 나만 앉아서 휴식하는 소파다 보니까 침대에 기대서 앉아서 쉬는 거나 삼 인용 소파에 앉아서 쉬는 거랑은 확실히 다르고, 이래서 일 인용 소파 사는구나 싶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쇼핑할 거 몇 번 줄이고 산다는 마음으로 큰맘 먹고 산 건데 후회는 하나도 없습니다. 그리고 흔들 기능이 있어서 흔들흔들 하면서 쉴 수도 있고, 굳이 내가 힘을 줘서 흔들지 않으면은 그냥 의자처럼 사용할 수 있어서 유용한 것 같아요. 저는 보통 주말에 앉아서 커피 마시면서 음악 듣거나 컴퓨터로 뭐 볼 때 너무 편해서 너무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키우는 고양이도 좋아해서 가끔 올라가서 낮잠 자고 그래요. 저 같은 일 인 가구? 그리고 이 인 가구에 일 인용 소파는 정말 필수 아이템인 것 같아요. 한 대 있으면은 진짜 삶의 질이 확 올라갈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이 스윙체어 같은 경우는 설치 공간을 크게 구애받지 않고 설치가 가능해서 더 좋은 것 같고요. 그리고 가죽 제품이라 몇 년 동안 유행 타지도 않을 것 같고 튼튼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감성 인테리어에도 예쁘게 잘 어울리는 제품이니까요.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그만 고민하시고 구매하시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.